다 주세요, 우리한테. 다 손.
어, 지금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어, 법무부 검찰과장이 항의 표시로 사표를 냈다고 제가 기사를 보았습니다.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동안 법무부, 특히 검찰에서 해왔던 일에 대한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검찰과장이 항의 표시로 사표를 냈다는 것도 대단히 부적절하지만 이것은 검찰과장이 책임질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표를 낼 사람들은 검찰을 이렇게 망가뜨린 최고위층들이 책임을 질 일이지 검찰과장이 사표를 낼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어, 이 부분은 법무부 장관이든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든 그분들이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볼 일이고 후배 검사들의 이 명예를 한번 스스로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예산 소위를 한 말씀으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불필요한 예산은 삭감하고 꼭 필요한 예산은 오히려 증액하는 그러한 예산 심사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네 돈이라면 그렇게 쓰겠니? 라는 물음표를 갖고 저희들은 예산소위원들은 심사 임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누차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역이 입증되지 않는 것은 전액 삭감하겠다라는 방침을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그래서 검찰 특수활동비 팔십억 구백만 원은 내역을 전혀 입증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액 삭감했습니다. 또한 특수활동비와 업무 추진비의 중간쯤 있는 검찰의 특정 업무 경비, 보통 줄여서 특경비라고 하는데 이 또한 오백육억 구천백만 원은 내역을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전액 삭감했습니다. 그리고 시행령 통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인사정보관리단은 시행령 통치 자체를 부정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경비 사억 천구백육십사만 원은 또한 전액 삭감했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법률구조공단 취약계층 법률구조 수요 이 부분은 취약계층 민사소송 비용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십육억 이백만 원은 국회에서 증액을 했습니다.
공무직 근로자 운영 사업에 관련된 특수직 직무수당 지급을 위한 것으로 이억 육천백만 원은 증액을 했습니다. 오히려 법무부에서는 이런 것을 증액하려고 노력해야 되지 않습니까? 전자감독 출동을 담당하는 공무직 근로자 특수직 직무수당 이거는 이억 칠, 이억 칠백삼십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공무직 근로자 중 감호 업무를 수-, 수행하는 감호 실무관 이것도 일억 칠천오백육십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긴급한 대책이 필요한 딥페이크 분석, 딥페이크 대책을 위한 영상 분석 시스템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을 증액시켰습니다. 감사원 특수활동비 십오억 천구백만 원은 입증이 되지 않았으므로 전액 삭감했습니다. 감사원 특수활동비 십오억 천구백만 원은 전액 삭감했다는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감사원의 특정 업무 경비 사십오억 천구백만 원도 전액 삭감했다는 말씀드립니다. 관서 업무 추진비 일억 사천팔백만 원도 감액했습니다. 국내 여비 오십칠억 사천팔백만 원, 전년 대비 일억 구천사백만 원 감액, 이 부분 고려하여 십일억 오천만 원을 감액했습니다. 공수처는 디지털 포렌식 장비를 구입하기 위해 삼억 구천구백만 원을 증액했습니다. 대법원은 국선 전담 변호사 보수 등 지원을 하기 위해 대법원에서 제출한 예산보다 삼, 삼십팔억 사천팔백만 원, 삼십팔억 사천팔백만 원을 증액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고 말 게 어디 있어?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어디 있어요? 언제부터 위원장이 이렇게 일일이
국회법 백사십오 조 일 항에 근거하여 유상범, 곽규택 일 차 경고합니다.
이거 다 읽어본 거 아니에요? 소위원장이 다 보고했고.
일 차 경고합니다. 두 분. 조용히 하시는 것이 신상에 좋을 겁니다.
신상 신상이 좋게 뭘 신상이에요 그게?
윤석열 대통령에 가서 따지세요. 윤석열 대통령 아주 대국민 담화 잘하더만.
다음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예산안에 대한 토론 순서입니다.
저는 이렇게 민생 침해 범죄, 마약 수사, 공무원 비위 감찰 업무를 볼모로 어떻게 이렇게 보복적인 예산 감액을 하는 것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법사위 유관부처의 제일 핵심적이고 중요한 업무를 흔드는 범위를 넘어서서 업무를 마비시키려는 것이라서 저는 국민이 심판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의원님들은 지금 검찰청과 감사원에 특수활동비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한 심사 자료가 제출되지 않았다는 사유로 한 푼도 남기지 않고 전액 삭감했습니다. 이게 상식 밖의 조치인 것이요. 법무부와 감사원은 과거 국회에서 냈던 것 이상의 자료를 냈습니다. 자료가 없어서 심사를 못했다? 내던 자료를 이번 국회에서 안 내던 게 아니에요. 과거에 내던 것 이상을 낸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과거 국회는 자료가 없이 예산을 심의해서 통과시킨 것입니까? 저는 이거 지금 이재명 대표 수사했던 검사들 탄핵하는데 그치지 않고 검찰의 보복성으로 활동 예산 다 깎아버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재명 대표 수사했다는 사유로 종전보다 더 심사 자료를 더 많이 내야 되는 것입니까? 이 영원으로 예산을 뭔가 예산을 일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삭감하는 것이 아니라 예산을 영원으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이게 합리적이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문제가 있으면 뭘 수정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검찰청을 아예 없애겠다라고 한 지금 민주당의 주장은, 주장을 예산 심사를 통해서 실현하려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결국 국민을 배신하고 대통령에게 걸어갑니까?
먼저 찬성하시는 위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칼질에 아주 그냥.
그러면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및 제이 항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의 부분은 원안대로 하고 부대 의견을 채택하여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여기서부터 잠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유행 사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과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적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 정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과열된 에이아이 이슈와 함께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이제 하락장의 초입으로 다양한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와 함께 하락이 더 심해지면 일반 개인들은 결국 더욱더 시장을 외면하고 가장 싼 가격에 울며 겨자 먹기로 손절하기 마련일 텐데요. 사실 역사적으로 이런 시그널이 있을 때야말로 좋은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즉 좋은 주식 시장 상황 영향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떨어질 때를 적극적으로 노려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하락장에서 보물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개인 번호인데요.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